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슬픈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나 아끼는 친구이자 후배이자 이런 분께서 저한테 이런 카톡을 보냈습니다. 오랜만에 별로 좋지 않은 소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11월부터 좌측 팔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더니 쥐도 나고 해서 서울의 어떤 대학병원에 갔는데 이런저런 검사를 다 했더니 100% 확진할 수는 없지만 루게릭 병일 가능성이 있다면서 다음 주에 뇌척수액을 뽑아서 검사해보자고 하는군요. 그 밑에 살 만큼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그 박사님에게 연락드리는 이유는 이 다이빙을 해도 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다이빙이 이 병을 악화시키지는 않을까도 걱정이 되고, 늘 건강하시고 조만간 저하고 같이 다이빙하고 싶습니다. 이런 연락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루게릭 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그 이후에 이 병으로 확진이 됐습니다. 일단은 이 병 이야기도 좀 드리고, 지금 사실 많은 어떤 분들이 이 병으로 희생이 되죠. 근데 희생되는 과정이 참 많이 힘듭니다. 게다가 제가 나름 이제 이 소식을 듣고 여러 가지 그 책이나 논문 같은 거를 뒤져봤더니 어떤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도 있고 해서 한번 루게릭병과 다이빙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루게릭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 루게릭은 잘 알고 있는 미국 뉴욕 양키스의 1루수였죠. 그리고 이분이 4번 타자였습니다. 그 유명한 베이브 루스가 3번 타자였고요. 이분이 운동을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몸에 조금 힘이 빠져서 그 진단을 받아 보니까 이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이라고 하는, 우리말로 하면 이런데 지금 이 단어 쓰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게 너무 길고 뭐 이러니까요. 루게릭 병이라고 이렇게 하죠. 영어로는 AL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수의근, 우리가 수의근과 불수의근이 있죠. 수의근은 내가 의지로 내가 움직이고 싶은 근육입니다. 내가 내 뭐 팔을 들어라 이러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런 근육들을 제어하는 그 뇌 속에 있는 어떤 신경세포가 서서히 소멸돼가는 아주 못된 그런 병입니다. 원인이 지금 사실 명확하게 알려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 신경 전달 물질인 글루타민 산이 너무 과잉되게 몸에 쌓여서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지금 그 공기오염이 많이 심해가지고 이 환경설도 있습니다. 신경영양인자의 결핍설이라든지 뭐 유전이 한 10% 가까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는 그 우리가 유전자 염색체 21번에 뭐 그런 게 있다는 설, 그 다음에 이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오는 것 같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몸에 중금속이 축적돼서 나타난다. 그 다음에 혈액형은 특히 이 B형에서 많이 나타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대요. 증상은 말하자면 이 근육이 처음에는 이게 좀 딱딱해지면서 힘이 빠집니다. 처음에는 쥐가 난다 그래요. 경련이 나고 근육이 이제 못 쓰게 되니까 점차 위축이 되고, 이것이 팔다리 사지에서 먼저 시작해가지고 궁극적으로 이것이 사람을 사지로 모는 것은 우리가 호흡하는 근육까지 힘이 빠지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호흡 장애가 오고 숨쉬기가 곤란해지면 이제 그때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뭐 진단 방법은 그 대부분이 이제 처음에 정상으로 의심을 하게 되고, 이때부터 그 근전도, 그 다음에 근육의 조직 검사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뇌척수를 뽑고 혈액 검사는 혹시 이 병과 비슷한 다른 병이 있는 게 아닌가, 이거를 찾기 위해서 이 감별 진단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궁극적으로는 이 MRI를 찍으면 어떤 그 자리에 경화증이 나타나는 걸 확인합니다. 그 치료하는 방법이 제일 좀 속상한 게 이 병이 진단 후에 평균 수명이 3 내지 4년입니다. 근데 이것은 평균입니다. 한 10년까지 가는 분도 있고 한 1, 2년 만에 아주 급속도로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행히 한 가지 희망은 10명 중에 1명이 병이 생겼다가 자연 치유가 됩니다. 이게 굉장히 자연 치유가 되는 어떤 그 요인을 찾아내면 이 병에 대한 치료가 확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유명한 약 중에 릴루텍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것도 분명히 이 병의 진행하는 어떤 그 경과를 지연시키는 효과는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약 자체가 이게 간 쪽에 부작용이 많아서 약 먹으면서 꾸준히 간 기능 검사 같은 걸 해서 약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근육의 어떤 힘을 유지한다거나 그 근육의 유연성 같은 것 때문에 물리치료를 합니다. 분명히 이것도 도움이 되고요. 뭐 비슷한 어떤 작업치료, 그 다음에 이 루게릭병이 심해지면 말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언어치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폐가 이렇게 이제 숨을 안 쉬다 보면 자꾸 허탈이 옵니다. 이렇게 쪼그라든다고 해야 되나요? 그것을 위해서 또 호흡요법이라는 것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제일 관심을 가졌던 거는 지금 현재 이렇게 확실한 치료 방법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대체요법이 있을까 해서 찾아보니까 지금 국내에서도 많이 하고 있고 심지어는 미국의 어떤 환자분들이 태국, 그다음에 한국 이렇게 줄기세포 치료하는 곳에 와서 어떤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루게릭 병을 보고 있는 그 대학병원 쪽에서는 줄기세포 치료하는 곳이 꽤 있습니다. 아직도 효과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고압산소 챔버 치료가 지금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애들 자폐증 있는 애들이 머릿속에 중금속이 축적이 돼서 오는 것 같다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 애들한테 그 고압산소 챔버 치료를 합니다.
이것은 그 자폐증의 경우는 차라리 효과를 좀 보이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뭐 특수한 식이요법이라든지 그 영양 보조식품, 그 다음에 이 한 가지 이 대마, 그 마리화나죠. 그 인도 대마라고 하는데 이것을 복용을 해서 치료를 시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침술은 어떤 근육의 신경을 자극해서 근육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 그 머릿속에 어떤 그 경화가 오는 곳에 중금속이 들어있다면 그것을 몸에서 어떻게든지 한번 뽑아내 보자고 해서 뭐 그런 거, 에너지 치료 뭐 이런 이름을 가진 대체요법들이 많이 제시되고 있기는 합니다. 질문해 주신 이 다이빙 이야기입니다. 이 병은 절대 다이빙의 금기가 아닙니다. 다이빙을 할 수 없다. 다이빙의 금기사항은 우리가 절대 금기가 있고요, 상대적인 금기가 있습니다. 즉 절대 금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발성 기흉 같은 게 생겼던 사람들은 사실은 다이빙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중이염이 있어도 절대 금기입니다. 그러나 루게릭병은 병 자체가 금기사항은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내가 이 무거운 다이빙 장비와 실린더 이런 것을 내가 옮기고 내 물속에서는 끊임없이 수영, 유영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근력을 유지하면 됩니다. 근력의 힘이 다 빠져도 우리가 버디, 팀, 가족이 도와주면 입수, 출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다이빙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본인이 원할 때까지 할 수 있습니다. 몸에 완전히 힘이 다 빠지면 옆에서 다른 분들이 도와줘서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제일 깝깝한 것이 이분이 이런 병을 앓으면서도 다이빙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는 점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루게릭 병 10%의 기적이 제 친구한테 꼭 찾아와 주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이빙 안전하게 건강하게 하십시오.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